너를 자기 밖에서 구하지 마라. 당신 자신을 믿어라. 자기 자신을 믿어야 한다. 자기를 신뢰하는 강한 현을 갖게 되면 모든 사람의 마음이 거기에 맞춰 울릴 것이다. 당신 자신의 일을 하라. 그러면 나는 당신이 누구인지 알 수 있다. 당신 자신의 일을 하라. 그러면 당신은 자신을 더 강하게 만들 수 있다. 형이상학은 신의 인격을 거부했다. 그러나 영혼이 흔들리는 것 같은 열렬한 충동을 느낄 때면 거기에 마음과 생명을 맡겨라. 설사 그런 마음의 동요가 신에게 형태와 색채를 부여하는 것이어서 당신의 논리와 맞지 않는다고 해도 거기에 모든 것을 내맡겨라. 당신의 이론에서 벗어나라. 요셉이 음탕한 여자의 손에 옷을 남겨두고 달아났듯이 그렇게 평소 지론에서 벗어나라.